허경영, 윤석열, 에, 그리고 이재명의 삼 파전이다. 이 삼 파전 정치가 뜨겁게 펼쳐, 펼쳐질 것이고, 그리고 허경영 돌풍이 불 것이다. 그래서 허경영 후보가 삼 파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삼 파전. 네, 안철수 지지층 허경영으로 사 점 육 퍼센트 이동. 네, 허경영 안철수 사태로 내 지지율 십 퍼센트 상승할 것. 네, 이렇게 얘기했는데요. 어, 지금 안철수 지지층, 예, 안철수 지지층이 더 많이, 예, 허경영 후보 쪽으로, 어, 이동할 것이다. 그렇게 보여지고요. 예, 허경영 후보가 지금 계속해서 공약 확약서, 네, 이 공약 확약서를, 어, 국민들에게 알리고 있죠. 네, 오지명 배우와 함께, 어, 이 약속 못 지키면은 대통령직을 즉각 사임한다. 네, 허경영 안철수 사태로 내 지지율 십 퍼센트 상승할 것. 네, 이렇게 얘기했는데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어, 허경영 후보가 네, 안철수 사태로 내 지지율 십 퍼센트 상승할 것. 네, 어, 이렇게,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. 네, 안철수 후보가 사퇴를 하게 되고, 그리고 에, 허경영 후보는 이제 삼 파전을 겪게 되는 거죠. 네. 그래서 이 언론에서는 에, 심상정과 허경영이 에, 동메달 쟁탈전을 한다, 삼 위 싸움을 한다, 이렇게 에, 몰아가고 있지만 사실은 허경영 후보가 삼 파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삼 파전. 네, 심상정 후보보다 이제 허경영 후보가, 에, 굉장히 앞서고 있죠. 그래서, 어, 심상정 후보와 허경영 후보의 삼 위 싸움이 아니라 허경영 후보, 윤석열, 어, 이재명 간의 삼 파전. 이 삼 파전이 에, 강력하게 전개가 돼야 되고, 우리 국민들이 일 번, 이 번 안 된다, 아니 찍을 사람이 없다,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. 네, 찍을 사람이 없다, 일 번, 이 번, 에, 안 된다, 에, 이러한, 에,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눈을 돌려보면은 그동안은 사실 안철수냐 허경영이냐 이렇게 했는데 안철수가 사라졌죠. 네, 그리고 허경영 후보가 그전에도 안철수를 누른, 에, 그러한 결과가 있고, 또 심상정은 멀찌감치 누른 그러한, 에, 결과들이 많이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심상정과 허경영의 삼 위전 이거 아니다. 삼 위 쟁탈전 아니고요. 에, 뭐 동메달 쟁탈전 아니고, 어, 허경영, 윤석열, 에, 그리고 이재명의 삼 파전이다. 이 삼 파전 에, 정치가 뜨겁게 펼쳐, 펼쳐질 것이고, 그리고 허경영 돌풍이 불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어, 이제 허경영 후보에 대해서 바라보게 되고 허경영 후보의 정책에 대해서 바라보게 될 거다. 어, 이런 여론조사가 나왔는데요. 허경영으로 사 점 육 퍼센트 이동, 삼월 이일, 삼월 이일 전에까지 하는 거는 괜찮습니다. 공표가. 삼월 삼일부터는 공표가 안 되는데요. 오늘 공표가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, 어, 윤석열로 단일화 시 안 지지층이 허경영 후보 쪽으로 사 점 육 퍼센트가 이동한다. 에, 이렇게, 어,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근데 사실상 제가 봤을 때는, 어, 더 많은, 어, 그러한 지지자들이 허경영 후보 쪽으로 이동할 것이다, 이렇게 보여지고요. 에, 지금 이제, 어, 많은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, 사실 찍을 사람이 없다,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하고요. 어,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, 네, 민주당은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라는, 에, 생각이 강하고, 에, 그리고 윤석열 같은 경우에도 뭐 비리 의혹이 많죠. 네, 그렇기 때문에, 에, 국민들이, 에, 허경영 후보에 대한 주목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허경영 후보가 그동안 음, 핍박을 당해왔죠. 네, 여론조사에서 빠뜨리고, 에, 그리고, 어, 티비 토론에 못 나오게끔 하고, 에, 이러한 것들을 이제 국민들이 알게 되는 거죠. 네, 지금 이제 허경영 후보와 이재명, 윤석열의 삼 파전인데, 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가 이렇게 방송들을 보면은, 에, 허경영 후보를 빼버리고, 에, 심상정, 윤석열, 이재명 삼 파전으로, 에, 그림을 그려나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. 어, 이건 굉장히, 에, 잘못된 모습이죠. 네, 그래서, 어, 지금 안철수 지지층, 에, 안철수 지지층이 더 많이, 에, 허경영 후보 쪽으로, 어, 이동할 것이다, 그렇게 보여지고요. 에, 허경영 후보가 지금 계속해서 공약 확약서, 네, 이 공약 확약서를, 어, 국민들에게 알리고 있죠. 네, 오지명 배우와 함께, 에, 공약 이행 확약서, 네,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 일억, 십팔 세 이상 국민에게 지급, 어, 이 약속 못 지키면은 대통령직을 즉각 사임한다. 네, 이렇게 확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 전개가 돼야 되고요. 하고 확약식을 하고 또, 에, 이 노인회, 에, 대한 노인회, 에, 김호일 회장하고도, 어, 협약식을, 확약식을 했죠.
어, 사실 뭐 우리나라의 노인 인구가 굉장히 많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것을, 이 자료를 에, 많이 좀 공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, 많은 국민들이 아, 허경영 후보의 정책이 진짜 지킬 수 있구나라는 에, 확신을 갖게 되면 돌풍이 에, 불어질 거다, 아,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.
일억 주면 그냥 받아요. 써먹어, 써먹어.